살이 좀 많이 올랐었거든요.
아.
그래서 이십 킬로그램 정도 빠진 상태.
이십 킬로그램요?
음,
예.
네.
무서운 사람이에요.
우와.
저를 보는 표정이 달라졌습니다.
<laughs>
예.
이가
처음엔 되게 어색했어요. 내 남편이 맞긴 한데 약간 떨리기도 하고 뭔가 <laughs> 요즘 좀 감동이에요.
오.
<laughs>
아.
다음 달, 다음 달에
달리고 어.
셋째?
아니요.
아!
<laughs> 달리다 보니 아내와 다시 사랑에 빠지게 된 인투더 환입니다. <laughs>
<laughs> 어, 나 오늘 걱정되는데 이 부부. <laughs>
달리기를 좋아하는 남편 덕에 지금 달리기가 좋아지고 있는 진아님입니다.
아, 아, 좋아지고 있는 사랑에 빠진.
네.
네, 빠졌습니다, 다시.
어, 결혼 몇 년 차?
이제 십삼 년 지났습니다.
오.
온통 아이한테 그냥 집중이 되다 보니까 서로에 대한 그런 불만들이 어느 정도는 이렇게 밑에 깔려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렇.
예.
아,
그래 그러려나 보다 그냥 그러면서 이제 그냥 포기가 되더라고요. 뭔가 이렇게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려는 마음보다는
아,
코로나 이제 한참 이렇게 하면서 집에만 계속 있고 하면서 살이 좀 많이 올랐었거든요.
네. 아,
그래서 지금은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빠진 상태.
이십 킬로그램요?
예.
몇 개월 만에 이렇게
오 개월 좀 넘고 이제 육 개월 차죠.
차. 이야.
예. Maranic TV 접하기 전에는 다른 운동들을 막 계속 해봤어요. 홈트 위주로. 뭐 스피닝 바이크도 타고 요가도 하고 집에만 있다 보니까 지겹잖아요.
아, 예, 예. 음. 네.
이 정체기가 오고 있었는데 밖에서 달리는 것 자체는 생각을 못 했는데 너무 상쾌하고 기분이 좋은 거예요.
네, 네.
예. 달리면서 계속 살을 빼니까 체형이 좀 탄탄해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
오, 오, 오. 내 남편이 이렇게 달라졌어요. 바뀐 것들이 느껴진다.
우선 자기를 너무 사랑을 해요. 그래서 자기중심적인 성향이 있어요.
자기애가 강하시구나.
예, 그래서 이제 본인의 시간이나 본인의 그런 것들을 너무 소중히 여겨요.
<laughs> 어.
어, 어, 집안일에 대한 불만을 이제 제가 토로를 하잖아요.
어. 아, 그렇죠.
어, 저는 뭐 애들 보고 뭐 설거지도 하고 빨래도 하고 그러니까 난 시간이 없으니까 이렇게 취미생활 나는 못하는 거잖아!
어.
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버는 만큼 한다고.
어. 어!
어, 버는 만큼 그럼 집안일 하겠다고 이런 막말을 한 적이 있어요. <laughs> 저는 이제 그 말이 어, 이제는 조금 치유가 되고 될락말락 하겠지만 막 뼈에 사무친 거예요, 이게.
우와. 어.
어, 정말로.
어떻게 변을 좀.
그냥 진짜 이성이 없었죠. 그냥 아무 말이나 아무 말 대잔치 한 거죠.
달리기를 시작하고 둘이 이제 또 사이가 좋아지고 하면서 이제 스스로 알아서 뭐 식기세척기도 돌려놓고 이제 재택하는 날은 스스로 아이 유치원이랑 아이들 학교는 이제 데려다 주려고 노력하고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가지고 요즘 좀 감동이에요.
어. 오. 오. 어. 어. 아.
<laughs>
저도 이제 제 생활 이제 중시한다고 했지만은 혼자서 뭔가 계속 하다 보면 외롭기도 하고 뭔가 대화도 하고 싶고 하지만 이제 여기는 맨날 자느라 바쁜 거예요. 영화라도 보자 그러면은 영화가 시작하면 바로 옆에서 뭐 약간 소리가 이상해요. 이상한 이상한 소리가 자꾸 콧소리가 들리면서 예. 예, 좀 봐. 그러면 이렇게 깨우면 또 화를 내요.
음.
<laughs> 그랬던 진아님이
달리기라니까 체력이 생겼습니다.
맞아.
체력이 생겨.
예.
어, 맞아, 맞아.
오.
요즘 같이 봅니다.
오.
예.
어, 맞아. 오히려 체력이 없어졌어요. <laughs> 너무 일찍 자요.
예, 저는 아, 아침에 보강 운동을 해서
아, 해피러너 올레.
카톡이 많아졌다.
카톡이 많아졌다.
네.
오.
어, 예전에는 퇴근할게, 응, 밥 먹었어? 뭐, 아니, 뭐, 이 정도.
아.
그런데 요즘에는 막 이모티콘도 많이 쓰고, 뭐, 중간중간에 뭐, 이거 어때?
음. 얼.
하면서 카톡의 횟수가 정말 많이 늘었어요.
어.
근데 그 내용 또한 길어졌어요.
아.
네.
네.
어유.
처음 달릴 때는 이제 로망이 약간 이제 뭐 음악도 이렇게 이어폰 끼고 듣고 이런 건데 별 생각 없이 그냥 둘이 각자 음악 듣고 그렇게 달리다가
어. 아, 같이 달리는데 음악은 각자 들었다고요?
예.
이가 예.
처음엔 되게 어색했어요. 어, 무슨 얘기를 하지?
<laughs> 어.
어. <laughs> 내 남편이 맞긴 한데, 아, 약간 무슨 얘기를 할지 약간, 약간 떨리기도 하고 뭔가.
어, 어, 어.
<laughs> 그러면, <laughs> 그러면서, 아, 우리 연애 때는 이랬었지?
아.
이런 감정이 들었었지? 라는 순간이 문득문득 들기도 하더라고요.
야.
그러면서 이제 뭔가 수줍어지기도 하고 뭔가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.
어.
네, 처음.
아, 뭔지 알 것 같다.
네네.
아유.
저를 보는 표정이 달라졌습니다.
<laughs>
예.
어.
저를 보는 표정이 달라지니까 저도 보면 기분이 좋고, 예.
어.
우리 손잡고 달려야지.
어.
예.
음, 맞아.
그랬더니 진짜 가는데 손을 잡더라고요. 뛰는데.
아니, 오빠가 먼저 손 내밀었잖아.
아, 아 그랬나?
어.
해피러너 올레. 로아야, 아빠 엄마 달리기 하는 거 보니까 어때?
사탕 먹어도 아무 소리도 안.
<laughs>
너 사탕 먹었어?
큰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열한 살 정도 되니까 같이 달리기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.
예. 오.
그래서 이제 런데이 그 삼십 분 달리기 성공해서 이번에 핸드폰을 받을 수 있게 됐어요.
예. 어, 축하해.
<laughs>
어, 온유 삼십 일 성공했어? 삼십 분.
삼십 분 달리기 성공했어요.
와, 달려보니까 어때?
음, 달려보니까 뭔가 머리가 상쾌해진 게.
<laughs> 이야, 왜 달리고 싶어졌어?
음, 엄마 아빠가 달리고 그다음에 핸드폰 갖고 싶어가지고.
오. <laughs> 계속 달릴 거야?
자기도 밴드 가입한다고
네.
어, 밴, 마피아 밴드 올 거야?
난리예요. <laughs>
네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
어린이 사이즈 있냐고 막.
<laughs> 어떤 게 달라진 것 같아, 엄마 아빠가?
<laughs>
일단은 엄마 아빠 체력이요.
오.
옛날에는 그 뭐지? 저희들 술래잡기 한 번 해주고 나면 <laughs> 이랬는데 근데 지금은
어. 어.
저희가 지쳐 나가 떨어져요.
<laughs> 해피러너 올레. 요렇게 하면 좀 더 쉽게 시작할 수 있어요.
먼저 손을 내밀어 보세요. 예, 얘기를 꺼내는 게 제일 순서고요.
오.
함께 나가서 걸어보세요. 주변에 이제 산책이나 산책로나 이런 데를 찾아가지고 우선 십 분이라도 나가서 걷기부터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뛰게 될 것 같아요.
오. 걷기부터.
네.
아, 너무 좋습니다. 맞아요.
부부의 페이스를 만드는 게 저는 중요하다 생각해요.
오.
자기 페이스 뭐 이런 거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부부가 같이 달릴 수 있는 페이스.
조금 더 노력해주고 또 더 잘 달리는 사람은 같이 달리려고 노력해주고 그런 마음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
음. 음.
그게 마-, 안 맞기 시작하면 이제 서로 어긋날 수도 있어요. 네.
Nothing out there could ever stop me from chasing after the way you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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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 me, keeping me up two cups of coffee. Baby, you make me
열심히 같이 옆에서, 어, 달리고.
다음 달, 다음 달에
어.
셋째?
아니요.
아!
<laughs> 안 됩니다.
<laughs> 아니 제가요 지금 다음 달에 저 다음 달에 하프를
다음 달에 뭐.
아, 하프.
아, 하프, 하프를 스스로 신청을 하셨더라고요.
오.
양말이 너무 예뻐서.
아.
<laughs>
Everything I wanted. Sugar like yes please, love is like candy. Sweet, yeah, I need it from you. Got my hands all on you, sweet. Everything I wanted. Sugar like yes please, love is like candy. Oh, what a rush.